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28장 12절에서 19절입니다. 천사의 인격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부활 때 어떤 모습일까 생각해 보셨어요? 부활 때 생명의 부활로 나오느냐, 심판의 부활, 형벌의 부활로 나오느냐, 이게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육체가 대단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부활 때 어떤 모습이 될까 이거예요. 부활 때는 잠자던 인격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 안 믿는 무저갱이 들어갔던 그 더러운 영들도 잠자는 그 무저갱에서 고통받고 있지만 거기서 인격으로 다시 깨어납니다. 여러분, 인격이 되살아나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몸이 필요합니다. 인격이 살아나려면. 몸이 없으면 인격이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귀신이 그렇게 육체를 찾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 인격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혈과 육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요. 또 썩어질 것은 썩지 않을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흙으로 된 몸이 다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 때 흙으로 된 몸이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예전에는 그 화장 못하게 해갖고 막 그랬죠. 왜냐면 이 흙이 몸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막 이제 막 그랬었는데 흙이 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이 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이 몸이 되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 영이 몸이 되는 거고 예수 믿는 사람도 그 영이 몸이 되는 겁니다. 고린도서 15장 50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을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자에게서도요 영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영이 없다면 뭐 그냥 인격이 사라져 버렸으니까, 인격이 잠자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했지만 인격이 살아나 버립니다. 영이 있기 때문에. 불신자도 영이 있기 때문에 동일한 방법으로 부활하게 되고요. 인격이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 신자는요, 다만 신자는 뭐냐면 생명의 부활로 나오고 불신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거죠. 이것이 다를 뿐이에요. 요한복음 5장 29절을 보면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요, 인격이 자고 있는데 지옥 가든 천당 가든 상관없는 거죠. 뭐 인격이 잠자고 있는데, 인격이 없어져 버렸는데, 없어져 버린 것처럼 마치 잠자고 있는데, 고문을 할 때도 우리 저기 50 때 전두환 대통령 때나 이 박정희 대통령 안기부 있을 그때는요, 고문을 얼마나 했는지 모릅니다. 고문을 해가지고 기절하면 깨워가지고 고문을 또 합니다. 마찬가지죠. 영이 몸이 되어 부활하기 때문에 온전한 인격을 가지고 최후의 처소로 가게 되는 거예요. 온전한 인격.
영원히 죽지 않는 몸을 가지고 인격이 살아나서 최후의 처소, 그게 천국이 되든 지옥이 되든 아주 최후의 처소를 향해서 달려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을 준비하는 거냐면 따라합니다. 최후의 처소를 준비한다. 그것이 천국이어야 돼요. 그래서 천국의 소망을 둬라 이러는 이유가 뭐냐면 영원한 몸을 입고 최후의 처소를 향하여 달려가는데 마지막 기회가 내 육체거든요. 신자와 불신자는 부활하여서 완전한 의식, 완전한 인격, 완전한 육체를 가지고 각각 천국으로 가든지 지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에게는요, 그리스도 영이 있기 때문에 신령한 몸으로 변합니다. 신령한 인격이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믿는 믿음. 이걸 믿으면 육체에 있을 때 한번 따라하면 내 영혼은 거룩하다, 신령해지는 겁니다. 내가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믿는 믿음이 있다는 소리는 내 영혼은 거룩하다는. 그래서 여러분이 거룩한 자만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어요. 아니, 난 약점도 많은 것 같고 단점도 많은 것 같고 죄 지은 것 같다 할지라도 그건 회개하면 되는 거고, 예수 믿는 믿음은 예수의 공로가 자기 영혼에 있으므로 신령한 자예요. 거룩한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녀의 권세가 있고 왕 같은 제사장의 그 퀄리티가 있는 거예요. 신령한 인격이 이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령한 인격이 드러납니다. 그걸 믿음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믿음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아, 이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이제 내가 산 거 아니에요. 나는 죽어버렸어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살았다라고 그랬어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셨다. 한번 따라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셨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와 계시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령한 몸을 입게 되는 거고요. 믿는 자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생에 들어갑니다. 살리는 것은 영인 육은 무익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말씀과 같이 신자는 그리스도 영에 의해서 영생에 들어갑니다. 그렇지만요, 그리스도 영이 없는 불신자는요, 영원한 지옥을 가게 됩니다. 내가 친구들한테서 전도하는 게 이거예요. 야, 육체에 있을 때 아주 고생했잖아. 생고생했잖아. 죽어서까지 고생할래 너? 내가 죽어서 죽으면 끝이야. 아니요. 나 지금도 고생하고 있잖아. 죽어서까지 고생할래? 예수 믿어.
몸의 부활 때에 인격은 영에 잠재하여 잠을 자다가 그 영이 몸이 됨으로써 인해서 몸이 신령한 몸으로 되니까 갑자기 잠자던 인격이 깨어납니다. 불신자도 마찬가지예요. 그 영이 신령한 몸을 입어요. 근데 잠자던 인격이 깨어났는데 그리스도 영이 없어. 그 안에 믿음이 없어. 이 땅 육체에 있을 때 믿음을 갖지 않았어. 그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지옥에서 영원토록 영원히 고통받는 거예요. 인간의 인격은 반드시 몸이 있어야 그 기능을 정상적으로 드러냅니다. 근데요, 사람과 천사가 다른 것은 뭐냐면 천사의 인격은요, 사람과 달라요. 천사의 인격은, 사람은 인격이 드러내려면 몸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천사는 다만 영과 인격으로서만 능히 활동하고 존재합니다. 사람으로 보이게 나타날 수 있고 바람으로도 나타날 수 있고 불꽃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역자니까 상태에 따라 어떤 때는 구름 기둥으로 어떤 때는 불 기둥으로 역사하는 거니까, 그의 사역자니까 어떤 때는 이렇게 어떤 때는 저렇게 할 수 있어요. 완전한 영이고 완전한 인격을 갖고 있어요. 이 때문에 인간의 약점이, 죄송합니다, 몸입니다. 여러분의 몸입니다. 콜라병에 투명 콜라병에다가 까만 콜라를 넣으니까 까맣게 보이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육신 때문에 고난을 더 받죠. 육신 때문에 뭐 먹지, 뭐 마시지, 뭐 입지. 아주 그냥 뭐 그렇죠. 본래 인간은 육신을 입은 것은요, 고난받기 위해서 육신을 입은 것입니다. 이 약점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천사들보다 괴롭고, 우리가 천사들보다 못하고, 우리가 천사들보다 제한을 받고 있고, 힘들고 번민스럽고, 그래서 인간을 고난의 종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인간이 태어나는 목적은 어느 면에서 고난받기 위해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울며 태어납니다. 울며 태어납니다. 어찌 살고 하고 와 울며 태어납니다. 근데 부모는요, 안 울면요, 부모는 애가 안 울면 더 긴장해요. 벙어리 아닌가 이러거든.
육신 때문에 가지는 여러 가지 크나큰 약점, 아우 단점, 모순들, 연약함들. 히브리서 2장 9절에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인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죽음의 고난을 받은 아주 진짜 우리가 천사들보다 못한 그런 육체를 갖고 있습니다. 인간의 육체는 고난으로 저주를 받고 있어요. 주님의 육체는 고난으로 죽임을 당하게 되고요. 예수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온 것은 고난의 종으로 고난의 사명을 띠고 온 것입니다. 고난의 갑옷을 입고 오셨어요. 그리고 고난의 관을 쓰고 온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도 동일하게 고난의 관을 쓰고 이 땅에 왔습니다. 고난이라는 갑옷을 입고 와버렸어요. 고난의 종으로 와버렸어요. 인간의 육신은 고난의 갑옷입니다. 그리고 고난의 관입니다. 벗는 날까지, 여러분이 벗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벗어줄 때까지 있어야 돼요. 이 관은 육신이 있는 동안에 고난이 따르고, 육신을 떠나면, 이 말씀 준비해서 내가 아주 신이 난 게 뭐냐면, 한번 따라합니다. 내 육신 떠나면 왕이 되는 관을 쓴다.
왕이 되는 관을 쓴다.
명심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고난의 갑옷을 입었는데, 고난의 관을 쓰고 있는데, 내가 육신을 떠나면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관을 씌워주신다는 거죠. 면류관입니다. 지금 우리 육신은요, 천사보다 못해요. 왜 이렇게 추운지, 이렇게 사택에서 살 때 얼마나 추웠는지, 요 옆집에 살을 때는 그래도 좀 뜨뜻한 것 같았는데, 저쪽 갔던 집 갔더니요, 얼마나 춥던지. 저기 저 1970년대 말에 지어진 집이래요, 그 집이. 그러니까 얼마나 춥던지. 그러더니 이쪽으로 이사 갔잖아요. 또 갔더니 여기도 추워. <laughs> 여기도 추워. 고난에 그냥 계속 연속. 육체는 어쩔 수 없어요. 육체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요, 지금은 육신 때문에 천사보다 못하고, 육신 때문에 고난당하고, 육신 때문에 괴롭고, 육신 때문에 번민스럽고, 육신 때문에 장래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
미래가 없는 것처럼 불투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 그래 있어도 한번 따라합니다. 영광의 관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믿음을 지키자. 믿음을 지키자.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어떤 현실과 상황과 처지가 어떤 것으로 뒤집어질지라도 내 믿음만은 지켜나가야 돼요. 어차피 나는 태어날 적에 고난의 갑옷을 입었고 고난의 관을 썼기에 이 관이 벗어지는 날 왕의 관이, 왕관이 내 머리에 쓰여진다는 걸 잊지 말고 이 고난에 육체에 있는 동안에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지금 당장은 천사들보다 못합니다. 번민스럽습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장래에 있어서 이것은 영광의 관이요, 하나님이 내게 쓰여진 면류관이요, 하나님 나에게 인정하시는 능력이요. 그렇기 때문에 버티는 거예요. 하늘나라의 소망, 하늘나라의 소망 때문에. 육체를 입은 자들은 천사보다 못합니다. 진짜 못합니다. 뭐 먹을 것 때문에 괴로워, 뭐 추위 때문에 괴로워, 바람 때문에 괴로워. 그렇지만 천사에게는 성령을 부은 적이 없어요. 명심하셔야 돼요. 천사에게는 성령을 부은 적이 없지만 내게는 성령을 부으셨다. 나보다 월등한 천사에게는 성령을 부으지 않으셨지만 내게는 성령을 부으셨다. 성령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성령을 부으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할 수 있는 영의 자녀의 권세도 천사에게 준 것이 아니라 육체를 가지고 있는 나에게 주셨다는 거죠. 성령도 육체에게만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이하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 너희가 예언할 것이요 라고 그랬어요. 육체 있는 우리들에게 성령을 부으신 그 능력 받고 그 신령하다라는 천사들보다 육체를 갖고 있어서 방구나 풍풍 껴대지, 그 드림이라 그 극해대지, 제한 많지, 약점 많지, 단점 많지, 모순이지. 왜 그렇게 시험이 많은지.
그런 육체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그런 육체를 가지고 있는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후사로 인정해 주시고 그 나라의 소망 주시며 한번 따라합니다. 오라 하신다. 천국에 오라 하신다는 거죠. 초청하시는 거예요. 참아 견뎌 오라. 요한의 때로부터는 천국은 진노하는 자의 것이야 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내 이름 내 명예 줬잖아. 구해라, 찾아라, 두들겨라 라고 하시며 하늘의 명예로, 하늘과 땅의 그 창조주의 명예로 우리들에게 모든 권세와 권리를 줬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천사는 영원히, 죄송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할 수 없어요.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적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하나님을 아버지, 예수 아버지, 내 아버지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존재가 천사들입니다. 그 능력 많고 이적 많은 그들이 오직 육체를 가진 자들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리가 있어서 기도한 것마다 응답합니다. 천사는 다만 기도한 것을 응답 가지고 오는 종의 역할로 천사가 우리를 돕고 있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육체가 있어 괴롭기만 합니다. 괴롭기는 진짜 육체가 있기 때문에 괴롭기는 해요. 근데요, 한번 따라하면 내 육체는 달란트와 같다. 명심하세요. 2달란트, 5달란트, 1달란트, 달란트와 같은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머물러 육체에 있는 동안에만 일할 수 있어요. 육체에 있는 동안에만 일할 수 있어요. 육체 떠나면 영원히 기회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 앞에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고 그 이름 앞에 영화롭게 하고 그 이름을 거룩히 여길 수 있는 유일한 기회, 내 육체에 있는 동안에. 그래서 젊어서 하라는 거예요. 나이 들면요, 자기도 모르게 미혹들이 눌러붙어 버려요. 자기에게. 아주 이 관념이 돼버려요. 당연히 그렇게 돼버려요. 조금이라도 실수를 있을지라도 젊은 나이에 죄일 성공하라는 거예요. 죄일 시작하라는 거예요. 장차 마귀가 없어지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도 같이 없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 이 세상에 있지 않고 하늘로 가게 됩니다. 아버지 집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는 마귀가 있는 동안에만 세상에 육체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몸이 있기 때문에 인격을 보유할 수 있고 천사는 영 자체가 인격입니다.
천사들은 인격을 갖고 있고 본래 천사들은 하나님께 수종드는 지음받은 존재들이었는데 한 천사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대적합니다. 하나님 일단 반역한 천사를 없애버리지 않으세요. 왜 그러냐면 그 인격 자체가 그 천사에게 주어진 거거든요. 자기 인격 쓴 거거든요. 심판 때까지 우주 안에 영원한 결박으로 가둬두십니다. 그 인격으로 하나님을 대적했는지 이걸 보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격, 인간의 인격으로 하나님이 뭘 보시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대적했는지 하나님의 일을 순종했는지 이거 보시는 거예요. 다른 거 안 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입으로 손과 발로 무엇을 했는지 하나님 그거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권리예요. 육체에 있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어요. 실패도 할 수 있어요. 내 가지고 있는 일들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일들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성공해야 될 거 뭔지 아세요? 내 육체에 있는 동안에 자기 영혼의 때를 미리 준비치 않으면 안 돼요. 자기 믿음을 더 견고하게 만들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을 알 때 깊이 더 하나님을 알려고 애쓰지 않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마귀가요, 여러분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아요. 난 그걸 알기 때문에. 육체에 있는 동안에 고난의 관을 쓰고 있는 동안에, 다른 말로는요, 하나님이 내게 고난의 관을 씌우셔서 육체에 있는 동안에 이 세상에 보내시면 이 땅에서 믿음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과 이 땅에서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여 하나님 이름을 영화롭게 하여 내가 고난의 관을 면류관으로 바꿔줄 때, 왕의 면류관으로 바꿔줄 때까지 넌 참아 기다려. 하나님을 아버지로 온전히 섬겨야 됩니다. 난 우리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일에 목숨 걸고 그분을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가 맡은 일들을 이루시는데 팩 토를 달지 않습니다. 맨 마지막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될 수 있으면 이 잔이 넘어가면 안 될까요? 그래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세 번씩이나 동일한 기도를 한 후에 그 사명을 다 이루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부활 승귀하심으로 승천하심으로 영광의 관, 그 관을 쓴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맡기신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섬기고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한 후에 영광의 관을 쓰도록 우리는 애써야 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요, 이거 먹을 수 저거 먹을 수 있고 이거 일할 수 있고 저거 일을 할 수 있어요. 이 길로 갈 수 있고 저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영혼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육체는 고난이라고 하는 관을 쓴 것처럼 갑옷을 입은 것처럼 번민스럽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지라도 내 평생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성공하고 주 앞에 가리라. 진짜 그 이름을 영원롭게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의 이름만 영원롭게 여기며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 성공하다 주 앞에 이르기 원하오니 나를 도우시옵소서. 이 시간 이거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내 영혼을 도와주시고 내게 맡기신 사명 감당하다가 주 앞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진정으로 내가 지금 고난의 관, 고난의 갑옷을 입었을지라도 육체 있는 동안에 내가 진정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시고 온전히 섬기게 하시고 맡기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내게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